8월 21일 목요일 첫 번째 영상은 어제 영상에 이어서 여러분들 요청 종목 기역, 니은, 디귿 알파벳 순으로 정리한 어제 영상에서 JYP부터 덕산네오룩스까지 봤고 오늘 이제 디귿, 두산퓨얼셀, 미스토홀딩스, 삼성전기, YG엔터, 일승, 크래프톤, 펄어비스, 한국전력, 한화솔루션 해서 9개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채널에 처음 들어오셔서 보시는 영상이 이번 영상이시라면 조금 부족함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종목들은 이전에 대부분 다 봤었던 종목들이고 말 그대로 요청 종목이기 때문에 요청하신 분들 눈높이에 맞게 그렇게 정리하고 또 왼쪽에 나와 있는 순서대로 이어서 오늘 일단 원전주를 쭉 봐야 되겠죠. 해서 원전주까지 하고 시간이 되면 이더리움이랑 카카오가 하루 만에 확 안 좋아졌죠. 그렇게 되면 비파의 고점일 수도 있어서 일단 시간 되면 카카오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우리 채널은 차트 매매를 하는 채널이고 어떤 종목을 매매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차트의 모양이다. 그리고 매수할 수 있는 차트 모양들을 이미 다 정해서 올려놨어요. 그러니까 뭐 무슨 종목이든지 간에 나스닥이던 코스피던 코인이던 우리가 정해놓은 그 모양을 만들면서 진행되는지가 가장 중요한 매매 기준이 되겠고, 그런 점에서 두산퓨얼셀은 뭐예요? 그래, 얘가 지금 2021년부터 무려 5년 동안 하락하고 있는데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하락하고 있는 종목들을 관심 종목으로 가져오려면 뭐가 돼야 돼요? 몰라요? 노트를 하나 준비하세요. 이게 시간 지나면 자꾸만 볼 때는 아 맞아 그렇게 돼도 일단 시간 지나면 자꾸 잊어버리게 되니까 노트를 하나 준비하셔서 적어 놓으시죠. 오랜 기간 동안 꼬라박는 종목들은 일단 월봉으로 월봉 20선이 이렇게 있으면 월봉 5선이 일단 이렇게 크로스가 돼야 돼요. 바닥에서 살 수 있는 세 가지 혹은 네 가지 중에 한 패턴, 뭐 메커니즘, 이동평균선 확인, 일단 월봉 5선이랑 20선이 크로스가 돼야지 걔를 매매를 고려할 수 있다. 지난 2022년부터 3년 넘는 기간 동안 이동평균선 20선이, 이동평균선은 뭔지 아시는 거죠? 노란 색깔이에요. 네, 이동평균선 노란 선이 이렇게 올라오고 또 이동평균선 5선이 지난 3년 동안 꼬라박기 시작한 이후부터 한 번도 20선을 넘지 못했어요. 그런데 지난달에 이제 처음 넘은 거죠. 크로스가.
그렇지? 그러면 지난달부터 두산퓨얼셀은 아, 얘가 모양이 갖춰지면 매수를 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들이 지금 기대하시는 N자형 파동, 이렇게 N자형 파동을 기대한다면 일단 기본적으로 조건이 뭐예요? 올라갔을 때만큼의 거래량이 이 정도 붙어줘야 돼요. 거래량이. 그런데 일단은 월봉상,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랜 기간 동안 하락하는 종목들 중에서 차트보이 이거 보자 이거 보자 할 때 여러분들 스스로 필터링을 한번 해보세요. 아, 월봉 5선이 20선은 넘었는지. 그게 아니면 쌍바닥은 나와야 돼요. 그게 아니면 또 뭐 있어요? 바닥에서 빵빵빵은 나와야 되는 거지. 그래서 두산퓨얼셀은 월봉 5선이 20선을 크로스해서 지난달부터 이 아이를 봤었고 최근에 매수를 하였다. 어디 넘을 때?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8월 14일 날 매수가 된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 중에는 차트보이 나 8월 14일 날 못 나왔어. 8월 14일 날 14%나 갔는데 못 나왔다? 아, 이건 못 나올 수 있죠. 네, 네. 이거 먹으려고 들어간 건 아닐 테니까 아마도. 그지? 그러니까 이거 통으로 넘는 메커니즘 잘 모르시는 분들은 네, 제가 관련 교육 영상 링크를 영상 말미에 넣어 드릴 테니까 잠시만요. 펜이 없네요. 잠깐만. 네, 이렇게 통으로 넘는 차트를 매수할 수 있는 그 관련 교육 영상이 있어요. 그 교육 영상 링크를 영상 말미에 넣어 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보시고, 일단 매수해서 지금 마이너스겠죠. 갖고 있어요. 아우, 시가총액 1조 6천억짜리를 샀는데 뭐. 그치? 그래, 갖고 있으면 돼요. 그 다음 미스토홀딩스. 미스토홀딩스는 필라홀딩스 옛 이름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옛 이름이 아니라 필라홀딩스가 회사 이름 바꿔서 미스토홀딩스. 연봉이 이거 봐보세요. 나온 김에 연봉으로 여기도 뚜껑을 따고, 뚜껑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은 영상 말미에 뚜껑 관련 교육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최근에 다 이런 모양으로 여러분들이 보자 그런 거잖아요. 네, 삼성전자도 그렇고 LG화학도 그렇고 일단 기본적으로 음봉의 고점이 직전 양봉의 고점보다 높은 모양이 만들어지면 뭐 고점이던 어디던 일단 뚜껑을 딴 모양이에요. 여기도 뚜껑을 따고 하락. 얘도 2019년도에 뚜껑 따고 4년, 5년, 6년, 7년 동안 회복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연봉으로 뚜껑을 따면 굳이 그 다음 해에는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대신 연봉으로 뚜껑을 따면 그 뚜껑을 넘게 되면 매수는 할 수 있어요. 이게 미주알 고주알 매번 영상마다 설명을 못 드리니까 뚜껑 관련 교육 영상 링크를 영상 말미에 넣어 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보시죠. 그리고 미스토홀딩스의 연봉을 보면 얘가 이렇게 갈 것 같아요? 이렇게 갈 것 같아요?
아니, 봐보세요. 잘 모르겠죠? 그래, 여러분들이 모르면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얘가 이렇게 갈지 이렇게 갈지. 연봉이 제일 중요한 건데 뭐 얘가 방향성을 결정할 텐데 지금 연봉 모양은 뭐 얘가 이렇게 상승할지 하락할지를 알 수 없다. 월봉으로 보면 여기 넘어야 되잖아요. 이거 한 작년쯤에 여러분들이 보자 그랬을 때 우리가 뭐라 그랬어요? 아이고 이놈아, 이 각도로는 못 간다. 항상 내려온 각도에 비해서 올라가는 각도가 급해야 돼요. 이렇게 내려왔으면 이렇게 가야지 좋은 차트예요. 이렇게 내려왔는데 이렇게 각도가 질질질질질질 이렇게 완만하게 올라가는 각도는 가더라도 한번 쉬었다가 이렇게 가야죠. 그런데 그 모양이 지금 만들어는 졌어요. 갔다가 쉬었다가 빵 가면 여기 넘을 때 사겠다는 거예요? 45,000원? 뭐 그러시던지 잘 모르겠어요. 뭐 물려있으면 홀딩하시고. 그 다음 삼성전기. 방금 우리가 두산퓨얼셀 볼 때 뭐라 그랬나요? 오랜 기간 동안 하락하는 종목, 월봉으로 오랜 기간 동안 하락하면 월봉 20선이 이렇게 내려올 거예요. 그리고 오랜 기간 동안 하락했으니까 월봉 5선도 이렇게 내려오면 이렇게 모양이 바뀌어지면 매수를 고려해 볼 수 있는 거죠. 이게 오랜 기간 동안 하락하는 종목을 매수할 수 있는 모양 중에 하나고, 또 하나가 뭐가 있어요? 바닥에서 빵빵빵. 그래. 오랜 기간 동안 이렇게 하락한 아이들은 바닥에서 월봉으로 빵, 빵, 빵이 나오면, 일단 월봉으로 빵빵빵이 나오면 조정받고 다시 올라갈 때 그 빵, 빵, 빵의 고점을 넘을 때 매수한다. 잘 모르시겠죠? 이거 관련 교육 영상 있으니까 영상 말미에 역시나 관련 교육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보세요. 최근에 이렇게 매수한 종목들이 꽤 있잖아요. 뭐 있나요? 최근에 리뷰? 아니 리뷰가 아니라 뭐야. 빵빵빵. 솔트룩스도 2년 동안 이렇게 꼬라박았다가 바닥에서 빵, 빵, 빵 조정을 어떻게 받든지 간에 거기를 빵빵빵의 고점을 넘을 때 매수. 또 덕산네오룩스. 그래. 덕산네오룩스도 오랫동안 쭉 떨어지다가 바닥에서 빵빵빵 해서 여기 넘을 때 우리가 매수를 하였다. 또 현대에너지솔루션도 오랜 기간 동안 꼬라박다가 바닥에서 월봉으로 빵빵빵 두 달 조정받고 여기 넘을 때 매수. 이 설명을 했더니 야, 사가지고 두 달 석 달 기다린 다음에 가는 거야? 뭐 그 댓글 쓰신 분.
아, 어떡하냐. 빵빵빵이 나오면 그 빵빵빵에서 매수를 했다가 두 달을 기다렸다가 가는 게 아니라 빵빵빵이 나오면 관심 종목으로 갖고 놓았다가 조정을 받고 거기를 돌파할 때 사는 거예요. 네? 아니, 소련말로 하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말귀를 못 알아들으세요? 빵빵빵이 나오면 여기에서 매수하는 게 아니라 일단 빵빵빵이 나오면 아, 빵빵빵이 나왔으니까 지켜보자. 그러면 조정받고 그 다음에 가면 여기를 넘을 때 사는 거라고요. 그러면 또 여러분들은 그렇게 말하겠죠. 일부 몰지각한 어벙이들. 네? 야, 그냥 빵빵빵빵빵빵 계속하면 어떡해? 아니, 그거는 앞에 있는 언덕이나 뭐 주봉 언덕을 보고 혹은 일봉 언덕을 보고 또 살 수 있는, 네, 매수 타점 잡을 수 있는 그 모양들이 진행이 되면 그건 또 별도의 접근법이고, 오랜 기간 동안 하락한 아이들은 아예 잘 모르겠으면 월봉으로 빵빵빵이 나오면 그런 것들이나 댓글에 써놓으세요. 그럼 보면 되니까. 아이, 상태 안 좋은 사람들이 꽤 있어요. 상태는 안 좋은데 목소리만 커. <laughs> 네? 네. 해서 삼성전기를 우리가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매수를 하였다. 얘도 월봉으로 바닥에서 빵, 빵, 빵이 나왔고 거기 넘을 때 매수를 했어요. 뭐 잘 가고 있네요. 왜 보자는 거지 근데? 아, 여기 20선 터치하고 이렇게 올라갈 건지 그건 봐야죠, 미리. 이걸 보고 20선 터치하고 바로 반등입니다. 그걸 미리 알 수 없는 거고 또 동그랗게 떨어지니까 한 번 더 가겠죠 뭐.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번 영상을 채널에 처음 들어오셔서 보시는 분들은 그 관련 메커니즘에 관한 교육 영상을 영상 말미에 넣어 드릴 테니까 그거 보시는 거에 만족을 하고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시면 관련 교육 영상을 보세요. 매일 보내지 마시고요. 네. 네. 그 다음 YG엔터. YG엔터는 요거죠. Cup with handle. 그 차트 매매를 하는 사람들에게서 가장 중요한 확실한 패턴 중에 하나가, 패턴 중에 하나가 아니라 1등 패턴이 cup with handle 패턴이다. 모양은 이런 거예요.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얘가 여기 앞에를 넘지 않고 조정을 받고 이렇게 올라간다고 가정하면 어디에서 매수할 수 있다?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다. 이런 모양을, 이게 이제 컵 모양처럼 생겼다고 해서 cup with 손잡이, 핸들.
그래서 cup with handle이라고 하고 YG엔터는 여러분들이 찾아오신 거죠. 네. 해서 영상 말미에 cup with handle 교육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 보세요. Cup with handle 교육 영상이 우리 채널의 첫 번째 영상이에요. 엘리어트 파동 이론을 첫 번째 영상으로 올릴까 cup with handle 영상을 올릴까 고민하다가 뭐 고민이라고 해봤자 뭐 한 3초 했나 보다. <laughs> 네. 엘리어트 파동을 하면 일이 처음부터 너무 커질 것 같아서 단순하게 cup with handle로. 그래서 YG엔터를 보면 주봉으로 떴다 차트보이, 여기 고점이죠. 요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얘가 여기를 넘지 않고 쉬었다가 빵 해서 여기를 넘을 때 여러분들이 매수를 했습니다. 이거 나올 수 있었겠네. 10% 더 갔네. 그러네요. 10% 더 가서 매도도 됐겠네. 어디까지 갈지를 어떻게 알아요? 오늘 매도 포지션이네. YG엔터는. 오늘 팔면 좋죠 뭐. 아이 그럼 요즘 같은 장에 뭐 일주일 만에 이 대형주를 10% 이상 먹었으면 됐죠. 더 갈지 안 갈지 그걸 어떻게 알아요? 누가 알아요? 응? 항상 말씀드리지만 ten bagger ten bagger 이런 허무맹랑한 얘기를 입에 담는 자는 그는 주식을 안 할 가능성이 높다. 어떤 종목을 처음부터 보고 있더라도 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뭐 5배가 갔다고 해도 여기서 사가지고 여기서 못 팔아요. 그건 여기서 샀다가 어디 식물인간 되어 있거나 아니면 감옥에 갔거나 아니면 자기가 산 걸 까먹었거나 뭐 그런 경우 외에는 이렇게는 못 갖고 있어요. 항상 여기서 사서 이만큼 가면 또 팔고 다시 또 이 중간에 매수 타점이 나와서 또 이 값만 갖다가 팔고 또 여기서 또 이렇게 팔고 이렇게 해서 실제 5배가 가면 3배도 먹을 수 없어요. 그게 쉽지 않다니까 그렇게. 네? 예. 주식 해보신 분들은 알잖아요. 3배 먹기가 가능해요? 5배 가는 종목을 처음부터 보고 있어도 3배 먹기도 힘들어요. 그래서 2배가 가장 현실적인, 이것 때문에 우리 채널 이름이 더블맨이었던 건 아니고, 그건 이제 팔고 나면 더블 간다 그래서 더블맨이고, 그러니까 자꾸 꼭지에서 팔 생각을, 차트보이 어떻게 하면은 매도를 꼭지에서 잘 할 수 있을까? 라고 자꾸 묻거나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적절한 자리에서 들어가서 적절하게 먹고 나올 생각을 해야지. 그래, 여러분들의 천박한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그걸 자꾸 자극하는 거예요. 저 같은 방구석 유튜버들이 매도 기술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주식의 꽃은 매도입니다. 마치 고점에서 팔 수 있는 무언가 있는 것처럼 말을 하는데 그거는 고점 시그널이 나온 다음에라도 그래 특정 이동평균선을 깨야지 매도에 들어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고점을 딱 찍을 때 매도를 빵 이렇게 못해요. 아무도. 옛날에 우리가 우연찮게 몇 종목을 정말 우연으로 그렇게 매도한 적이 있었죠. 그거는 당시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냥 운이에요. 운. 네? 네. 항상 이건 순리대로 살아라 이 말은 아니고 허무맹랑한 생각을 하지 말아야겠다. 그 다음 1승. 제가 그 1승 댓글에도 남겨놨지만 여러분들이 우리가 1승을 매수 타점을 잡아놨던 거죠. 네. 1승을 매물대 차트라고 있어요. 그 우리 채널 차트보이TV 채널에 재생 목록에 들어가시면 그 매수 타점 잡는 법 이런 것들에 대한 교육 영상 폴더가 따로 있으니까 거기 들어가시면 매물대 차트 매매법이라고 있어요. 그 영상 보세요. 이건 1승의 매물대 차트예요. 상장한 이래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봐야 돼요. 그러면 1승 경우에는 5,500원 여기가 마지막 매물대고 5,500원을 넘게 되면 지금 현재로서는 물량에 대한 스트레스가 없기 때문에 5,500원을 넘을 때 매수를 해볼 수 있죠. 그런데 이 5,500원 라인을 몇 번이고 돌파하려고 시도를 했으나 얘는 계속 실패한 거죠. 그래도 5,500원 넘을 때 얘는 이 1승이란 종목을 매수할 수 있겠다. 그래서 우리가 그저께 슈팅 직전에 1승의 매수 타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그 영상이 아직도 남아 있어요. 그때 5,500원 넘게 되면 매수를 할 수 있다라고 했더니 5,500원 넘을 때 매수를 하신 분들이 있어요. 이날이죠. 이날 요 라인 넘을 때. 그런데 그래 몇 억씩 5,700원에 물렸다고 그러면 그래 안 돼. 그런 거는 시가총액이 1,000억밖에 안 되는 종목들은 100만 원 이상 넣는 것도 사실상 힘들어요. 시가총액 1,000억짜리에다가 왜 큰 돈을 넣어요? 그럼 본인이 다 올린 거 아니에요? 본인이 샀으니까 다 물렸겠지 뭐. 이런 거에 어떻게 몇 억씩 들어가냐. 난 진짜 이해를 할 수 없다. 네, 욕심이 똥창에 차서 그런 거지 뭐. 아니 뭐 그렇게 큰 돈을 들어가려면 시가총액이 큰 이더리움이나 두빌이나 뭐 한화오션이나 우리 그 주력주 있잖아요. 그런 것도 아니고 절대로 여러분들이 시가총액이 1,000억대에 있는 종목들은 100만 원만 들어가는 거예요. 본인이 호가창을 다 잡아먹는다니까 매도할 때. 음? <coughs> 갖고 있어요. 오르겠죠 뭐. 얘가 그 조선 관련주죠. 연봉으로 보면 거래량이 최대로 터진 2022년 고점까지 갈 수 있다고 보는 거니까 일승을 매수하신 분들은 가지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크래프톤. 그렇죠. 결국에는 다 왔어요. 우리가 크래프톤을 월봉상 20선 터치 없이 계속 갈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올 2월이죠. 올 2월달 이렇게 됐을 때 아, 이번에 월봉 20선을 찍으러 가나 본가. 하지만 이때도 찍지 않아서 이렇게 20선 찍지 않고 계속 올라가면 이 위에서 신규로 들어가는 사람들은 항상 불안해요. 그건 감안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어디? 월봉상 20선 닿을 때까지 조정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감안하고 들어가야 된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또 믿지 않았죠. 에이, 이건 월봉상 20선 안 닿을 것 같은데? 크래프톤 다들 분위기 좋다는데? 그러니까 이제 닿아야 된다고요. 닿고 가야 된다고. 그냥 갈 수는 없다니까요. 그래서 결국에 닿았어요. 크래프톤이. 이렇게 되면 얘 입장에서 이제 매수 타점은 마지막 매수 타점이죠. 여기 넘을 때 매수해서 이 음봉의 시가까지를 목표로 이렇게 전략을 짜는 거죠. 요거 먹으려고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는 사람은. 이 음봉의 시가가 강력한 저항대예요. 왜 그런지는 다른 이전 교육 영상을 보시면 되겠고, 매물대 차트를 갖다 놓고 봐도 여기에 딱 걸려 있는 거죠. 지금. 이 음봉의 시가가 매물대 차트를 봐도 여기 딱 강력한 저항대가 되는 거니까 이건 시간이 지나도 똑같아요. 이 메커니즘은. 여기 넘을 때가 메인 매수 타점이고, 아니 난 지금 한 줄에도 사놓고 한번 구경하고 싶은데? 뭐 그건 그렇게 하세요. 네, 그걸 뭐 말릴 수는 없는 거니까. 됐죠? 월봉 20선이 그렇게 중요해요. 똑같은 모양이 뭐 있었어요? 현대일렉트릭, 그래. 또 LIG, 넥스원. 그 다음 펄어비스. 펄어비스 보기 전에 요거 하나 봐두세요. 자, 항상 차트는 무조건 내려오는 각도에 비해서 올라가는 각도가 급한 차트가 무조건 좋은 차트예요. 무조건. 그리고 반대로 이렇게 떨어졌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아이들은 여기를 한 방에 못 넘는다고 보는 게 일반적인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상승한다면 쉬었다가 이렇게 가는 게 요 모양이 일반적인 모양이에요. 이걸 노트에 그려 놓으세요. 이렇게 떨어졌다가 살살살살살살살 올라가는 아이들은 가더라도 한번 빵 쉬었다가 가고, 이렇게 되면 매수 타점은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혹은 여기 언덕을 넘을 때 1차 여기가 메인 매수 타점.
그치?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어떤 종목 얘기하면은 아이 각도가 별로예요. 그 각도로는 못 가요. 에코프로비엠 주봉 봐보세요. 그 각도로 갈 수 있나? 여러분들이 봐도 안 되잖아. 그치? 그래, 각도가 무디면은 못 가는 거예요. 그래서 펄어비스도 결국에는 이 각도를 못 이기고 무너진 거라니까. 이렇게 빵 떨어지고 이렇게 가가지고는 이렇게 못 가요. 얘가 정말로 갈 마음이 있어도 이렇게 떨어졌다가 이렇게 가야 된다고. 응? 응. 이 가겠냐? 아니 그냥 봐도 이게 갈 수 있냐고요. 이렇게 떨어졌다가 이렇게는 못 간다니까. 아, 이건 아니잖아 라고 할 만큼 빵 떨어졌다가 그렇게 가야 돼요. 가더라도. 그냥 갈 수는 없어요. 각도. 네, 100번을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각도. 차트는 각도가 반이에요. 그래서 최근에 뭐가 있었어요? 아, 순서를 펄어비스랑 한화솔루션 이렇게 할까요? 순서를 바꾸자고요. 최근에도 한화솔루션에서 각도가 이 각도로는 자, 이렇게 떨어졌다가 이 각도로는 얘가 만약에 계속 간다면은 어떻게 가야 돼요? 가는 아이들도 있어요. 어떻게? 중간에 음봉이 끼지 않고 계속 양양양양양양양양 이렇게만 가야 돼요. 색깔 바뀌면 일단 매도 포지션이에요. 올라가는 각도가 완만한 상태에서는 전고점을 여기 앞에 있는 이 전고점 언덕을 요 차트 안에서의 전고점이죠. 여기 언덕을 중간에 음봉 없이 양봉으로만 양양양양양양양 이렇게 넘어야 돼요. 중간에 음봉 끼면 꼬라박는 거예요. 그치? 그래. 최근에 한화솔루션에서 봤잖아요. 이게 똑같은 거라고 결국에. 펄어비스나 한화솔루션이나. 응? 뭐를. 여기도 이 각도로는 못 간다니까. 이렇게 떨어졌다가 이 각도로 어떻게 가냐고요. 빵 떨어져야지. 그치? 그래. 그 얘기예요. 아, 뭐 물려있으면 홀딩하든가. 이거를 근데 왜 보자고 하는 거예요? 펄어비스를. 물렸으면은 올해 연봉이 양봉이기를 기대하세요. 네? 예. 그러면 음봉 3개 나왔으니까 올해 연봉이 양봉이면 내년부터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거죠. 올해 막 우당탕탕 간다 이런 건 없어. 아휴, 나이도 드실 만큼 드신 분들이 네, 왜 아직도 그 나이에 그 허무맹랑한 생각들을 하시는지 행복하군요. <laughs> 네, 자, 한화솔루션도 그래서 각도를 못 이기고 얘도 빵! 다 똑같은 거지 뭐. 그 다음 한국전력. 한국전력은 우리는 그만하기로 한 거잖아요. 이거 한번 보실래요? 이게 또 나왔네요. 여기도. 자, 이날 다 팔아야 되죠? 갭으로 이렇게 뜨면, 자, 대형주가 일단 이렇게 고점에서 갭 뜨는 순간 이날이 매도 포지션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 중에는 제가 이날 저녁에 분명히 또 그랬겠지. 승질 냈겠지. 이거 오늘 안 판 애들은 도대체 너희들은 왜 그러는 거니? 근데 그 다음날 더 간다고, 에이, 차트보이 차트로 주식하는 건 아닌 것 같아. 그럼 팔란티어 꼴 나는 거라고요. 네? 한글과 컴퓨터 꼴 나는 거지 뭐. 그렇게 얘기해도 안 들으니까. 할 거예요, 오늘 팔란티어 테크. 나와야 돼요. 아, 그러니까 꼭지에서 자꾸 팔 수 없다니까. 확실하게 매도 시그널이 나오면은 팔아야 돼요. 그치? 네. 그게 아니고 뭐. 아, 신규로 들어간다고 이거를? 야, 이거 올해 더블 갔는데 여기서 더 간다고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아니, 차트보이, 나는 여기 넘을 때 사가지고 지금 여기에서 물려있다? 아니, 그러면 뭐 조금 수익 보고 나오면 되지. 아니, 본인이 높게 샀으면 수익을 적게 목표를 잡으면 돼요. 아니, 어제도 누가 댓글에다가 저는 얼마에 샀는데 다른 분들은 얼마에 사셨어요? 뭐 그렇게 써놓는 거 봤는데, 아, 여기 뭐 표본이 얼마나 된다고 여기 있는 사람들이 얼마에 산 거는 중요하지 않아요. 네? 네. 그냥 본인이 적절하게 먹고 나오면 돼요. 확신이 없으면 그 차트에 대해서. 확실한 우상향 차트들이 있었잖아요. 뭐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성광벤드 이런 우상향 차트가 아닌 다음에는 한국항공우주도 우상향 차트고, 또 이더리움도 비트코인도 이런 것들이야 모르겠는데, 일단 확실하게 우상향 어디까지 갈 수 있다 이런 것들이 애매모호한 불분명한 차트는 그냥 줄 때 먹고 나오면 돼요. 남들이 10% 먹었는데 나는 5% 먹어서 속상해. 이거는 그래 이상한 거라고. 그건 초딩들이나 그러는 거잖아요. 원숭이들. <laughs> 아니에요? 아니, 남들이 무슨 상관이야. 자기만 먹고 나오고 손해 안 보면 되죠. 네? 그래. 생각을 조금 바꿔보세요. 오늘도 잡주 사신 분들. 네. 그 다음 뭐죠? 한국전력 다 했네. 한화솔루션? 물려있으면 갖고 있어야지 뭐. 이거 할 수 없지. 물려있으면 뭐 갖고 있어야죠. 본탈해야죠. 뭐 어딘가에 여기 물려있으면 본탈. 그리고 한국전력. 한국전력은 지금 신규로 들어가는 자리는 애매모호해요. 얘가 더 간다 하더라도 애매모호하죠. 이 월봉이 연봉이 주는 압박감이 있기 때문에 어디까지 갈 수 없어서 뭐 또 지켜보자고요. 일단. 그지? 이렇게 해서 요청 종목을 마무리하고, 다음 팔란티어 테크 영상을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이나 관심 종목이 아니더라도 이게 보실 내용이 있으니까 보세요. 아셨죠? 네. 해서 이렇게 하고 또 원전주 순서대로 빨리 보겠습니다.